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1월 17일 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0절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은 자기 뜻대로 심판하실 수도 있고 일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증언하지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증언하셨습니다. 30절로 32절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또한 하나님과 동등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하나님이십니다. 33절에 진리란 구약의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은 옥에 갇혔을 때 예수님께 제자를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동안 그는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오실 그이가 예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증거는 불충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증거가 불충분한 이유는 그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밤에 켜서 비추이는 등불은 주변을 환하게 비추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만 밤을 대낮처럼 밝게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증거하신다면 어떨까요? 밤을 대낮처럼 밝게 바꾸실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지 않겠습니까? 요한일서 5장 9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은 직접적인 증거 외에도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 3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제 얼마 후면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요즘 각 정당 후보자들은 지지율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41절을 보시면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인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온 자를 오히려 영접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단과 사이비 종교에 소속된 자들은 예수님을 제껴놓고 도외시하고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교주들에게 미혹되어 아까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단의 특징은 자기들이 옳고 기성교회는 타락하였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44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불신하고 배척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 중에서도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최고로 생각하는 구약 인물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그들이 그토록 귀하게 여기는 율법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모세를 너무나 흠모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모세에게 인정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모세는 그들을 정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장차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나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주겠다고 하였는데 그들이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바리새인들에게 헛똑똑이라고 책망할 것 같습니다. 낫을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이 보여야 하는데 자기들의 앞에 있는 예수님이 보여야 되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보다 더 똑똑하고 성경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할 때에 항상 이 부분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볼 때 좋아 보이면 믿고 따라가지만 내 느낌이 싫으면, 내 느낌이 별로면 믿지 않으려 하고 따라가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그야말로 느낌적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느낌과 기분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성경이 증언하시는 분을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십시오. 전투기 조종사들이 악천후 때 작전 수행을 위해 비행을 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럴 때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믿을 수 있는 것은 오직 계기판 뿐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여도 우리는 성경을 계기판으로 삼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영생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고 사랑하며 닮게 하시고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이십니다. 란사이 교회의 성도들이 새해에 더욱 많이 성장할 수 있도록 부리람 CGT 교단 신학교를 통해 건강하게 섬길 지도자를 많이 배출할 수 있도록 선교사님의 사역과 생활에 주님의 특별한 은총이 가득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을 보면서 하나님 그들을 비판하기보다는 어리석다라고 손가락질하기보다는 그들의 오류와 그들의 무지함과 어리석음을 우리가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 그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신앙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고 사랑하며 닮게 하시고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태국의 김건용, 김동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란사이 교회의 성도들이 새해에 더욱 많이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부리람 CGT 교단 신학교를 통해 건강하게 섬길 지도자를 많이 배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의 사역과 생활에 주님의 특별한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세의 증언을 보고서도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유대인과 같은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고 사랑하며 닮게 하시고 영광 돌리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느낌과 기분으로 신앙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경 하나님의 증언을 나의 신앙의 근거로 삼아 계기판으로 삼아 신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태국의 김건용, 김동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란사이 교회의 성도들이 새해에 더욱 많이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부리람 CGT 교단 신학교를 통해 건강하게 섬길 지도자를 많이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선교사님의 사역과 생활에 주님의 특별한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또 한 주간 새 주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이 한 주간을 의미 있고 보람 있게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